시각장애다. 음. 아버지는 처음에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거예요. 음. 어? 뭐? 무슨 장애? 나 시각장애 없는데? 아버지한테 <laughs> 말씀하신 줄 알고. 내가 시각장애인이라고. 음. 눈이 안 보여. 아니야, 아니야. 너만은 아니야. 계속 자기한테 최면을 거시는 거예요. 재원아, 아니야. 난, 예. 아빠, 난, 맞아. 나 시각장애 맞고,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야. 재원아, 아니야. 너만은 아니야. 너만은 아니야. 너만 아니야. 계속 제 얼굴을 자꾸 눈을 보시면서, 보이잖아. 보이잖아. 이게 어떻게 장애야. 너만 아니야. 음. 그때 제가 아버지에게 굉장히 상처되는 말을 해요. 내가 당신 때문에 장애를 얻게 된 거야. 당신 때문에 이렇게 난 패배자로 살고 있는 거고, 당신의 인, 당신이 내 인생에 껴있기 때문에 난 패배자로서 평생 벗어날 수가 없어. 소서가 될 수 없어. 그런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하시는 말이, 해보기나 했니? 처음엔 조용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자, 대답, 대답이 없잖아요. 아버지도 그 절규가 꽉 차신 거죠. 해보긴 했어? 네가 안 보이는 상태로 소설 한번 써보긴 했어? 네가 도전이란 걸 한 게 지금까지 뭐야? 그리고 나는 너한테 한 가지 얘기를 해주고 싶다. 너 때문에, 너라는 인간 때문에 난 니네 엄마를 찾지 않은 거야. 내가 가장 사랑한 여자를 너, 너의 희망을 무너뜨릴까 봐 찾지 않고 있었어. 나 하루하루 불안하다. 니네 엄마가 하루 지나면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을까? 니네 엄마가 하루가 지나면 다른 사람의 가족이 되어 있지 않을까? 너 때문에 나는 모든 걸 포기하고 있었다. 그때 전 처음 알았어요. 저희 어머, 저희 아버지의 희망은 집이 아니라 저희 어머니였다는 걸. 되게 힘들었어요, 저도. 어, 그,
아, 이 아버지가 아버지가 장애였잖아, 그지?
예.
그런데 네가 장애라니까 미치는 거지, 아버지가.
아, 그 얘기를 또 하시는 거예요. 저 나중에 들었는데, 그날 저희 작은아버지한테 찾아가셨대요, 아버지가. 그래서 소주를 막 드시더니 젓가락으로 그 얇으신 다리를 티가 날 정도로. 그럼 저희 아버지가 작은 아버지한테 계속 최면같이, 재원이는 아닐 거야, 그치? 재원이는 아닐 거야. 계속 그 말만 반복하셨다 합니다.